안녕하세요, Jack Kim입니다. 네, 오늘 시간에는 디크로스 강좌를 올리겠습니다. 네, 이것은 오늘의 마지막 영상이고요. 일단 디크로스는 어떻게 맞추냐면요. D는 이렇게 위에, D 할 때 이렇게 하니까 항상 D 위에 노란색을 보고 십자가를 맞추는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십자가를 맞출 때는 이런 식으로 맞췄죠. 네, 항상 하얀색을 중심으로 위로 했습니다. 그렇지만 디크로스는요, 일단 제가 한번 빨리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맞춰주는 것입니다. 디크로스를 하게 된다면 기본적으로 앱텔 단계가 더 빨라지고요. 일찍 맞추기가 더 쉬워집니다. 만약 프리를 들어가신다면 꼭 디크로스를 연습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이제 기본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일단 디크로스를 시작할 거면요. 일단 만약에 하얀색, 여기 위중에 하얀색이 이런 식으로 하얀색이 아무거나 위에 있다면 여기에 바로 들어갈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예를 들어 얘를 다 빨간색인가 일단 빨간색으로 보내줍니다. 빨간색으로 올려주면 이렇게 되죠. 이렇게 여기서 이제 F를 두 번 하면 맞춰집니다. 네, 그래서 여기 만약에 이렇게 할 때 돌릴 때 여기 윗면에 하얀색이 있다는 뜻은 이렇게 돌리면 맞춰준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그냥 나를 안 보고 그냥 이렇게 보고 있을 때는요. 나를 보고 있을 때는요. 일단 여기 위에 오렌지색을 일단 같은 색으로 맞춰줍니다. 그 다음에는요. 여기서는요. U prime, R prime, 그리고 F 해주시면 들어갑니다. 네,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또 여기에 U prime, R prime, F 하면 맞춰주고요. 또 이런 경우는 그냥 이렇게 들어가면 끝이고요. 또 네, 이런 경우 또 U prime, R prime, F. 네, 그리고 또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요. 잠시만요. 네, 이런 경우입니다. 만약에 여기 하나 빼고 막 이럴 경우 있잖아요. 저를 보고 있을 때 이럴 경우에는 이렇게 해줍니다. R, U, R prime 하면 여기 위에 올라가 있으니까 이건 그냥 내려주시고 되고요. 여기도 또 R, U, R prime 하고 주황색으로 맞춰주고 또 네, 여기 빨간색이니까 U prime, R prime, F 그리고 또 위로 네, 해주시면 이제 됩니다. 이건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고요. 감사합니다.